야, 진짜 컬러 개쩌는데? 컬러 예, 외, 외외성, 외외성 유저. 대박인데요? 자, 이거, 자, 사 강에서 세드님이랑 맞붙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. 자, 그리고 드디어 오른쪽 매치가 솔직히 너무 개불 튀어요. <laughs> 무서워요. 너무 불튀잖아, 이거. <laughs> 애실이 있고요. 암즈는, 야, 애실 대 암즈 제일 회 결승전 매치 또 나왔어요. 팔 강전에. 와. 저랑 쭌경이에요. 나가죠. 후. 자, 덜덜이랑 통화 한번 해볼까요? 덜덜아.
아!
괜찮니?
아니, 지금 안 괜찮아.
괜찮, 그래?
안 괜찮아.
그럼 나 찌발리는 거 보고 있어.
어, 예.
씨발, 졸라 좋아하네.
아, 레핀이 그냥 조실까? 아, 아, 레핀 만나면 무조건 조질란다.
준경님, 방송에 계시는데요. 왜 안 오시죠? 헤이, 준!
아, 진짜. 아, 나 지금 막 뛰어다녀가지고 지금.
와요.
아휴, 막 뛰어다녀서 미치겠 죽겠네, 지금. 아, 진짜. 아, 지금 변태 지금 미치겠는데, 진짜. 아, 진짜 걔는 아무도 이해 안 해주고. 아휴, 뭐지. 아휴, 형 칠 분 되면, 형이 그냥 이겼다고 쳐, 그냥.
자, 아홉 시 십 분 되면 제가 이깁니다. 준, 왜 안 오죠?
아, 팔 분에 그냥 팔 분. 시간이 돈인 거 몰라. 말 시키지 마. 나 지금 미치겠어, 씨. 아, 지금 입에서 욕 나올 거야. 아, 진짜 뭐 이렇게 아까워 미치겠다, 진짜.
자, 이분이랑 하는 거는 살짝 이, 사, 이 사람이 멘탈이 안 좋아서.
아, 씨, 진짜.
자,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예.
어, 아, 잠만, 방송 소리 켜놨는데. 자, 왜?
쭌경님, 쭌경님이 안 오고 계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?
아, 약속 시간을 안 지킨다는 건 정말 나쁜 짓이죠. 네.
자, 일 분 남았습니다. 팔 분까지 일 분 남았고요.
아, 팔 분?
자, 이십 초 남았어요, 지금. 이십 초 안에 못 오시면은, 이십, 아, 왔네요. 아, 씨발, 개 아깝다. 아, 씨. 아, 아, 개빡치다.
뜻.
아, 아, 부, 아, 부전승 두 번 탈 수 있었는데. 아, 아, 저 마이크 끌게요. <laughs>
잘해. 네, 일단은 제가 해설하네요. 어쩌다 보니까. 네, 일단은 동수 오빠가 대체. 저분 이제 그만해요. 자, 저분 일단 트세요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아, 근데 렉 걸린다. 괜찮아. 캐논볼 장전하고 대시 X. 어, 동수 오빠 해션 날렸죠? 네, 콤보 이어가고 있어요. 미로드. 피해주죠? 어, 또 잡았어요? 럼블? 럼블 때문에 다가가지 못해요, 그마님이. 계속 견제해주죠? 아, 이거, 어, 그, 도약으로 손 잡았네요, 그마님. 그마님이 콤보가 잘하게 생기신 것 같아요. 네. 콤보가 더 짱짱하죠? 이제 엘상이다 보니까,
자, 잠시만요. 제가 분명히 여기에서,
응?
여기에서 제가 분명히 안 된다고 말씀드렸, 아, 잘렸어. 아, 개빡치네. 자, 소환 칭호 안 되거든요? 지금 채팅이 잘려서 못 보거든요?
기다려봐. 소감칭호. 나도 잘렸을 수도 있어.
그냥 해.
일단은, 뭐, 그냥, 하기로 했고요. 일단은, 뭐, 뭐, 어떻게든 하겠죠? 네, 그만 일단 손 잡았어요. 콤보 도발, 소닉 어설트 들어갔죠? 순식간에 피가 많이 까였어요, 이거. 럼블, 아, 침묵. 네, 또다시 선 잡았어요. 발, 발차기 안 오네? 소닉 어설트 들어가죠? 기폭했어요. 한 번 썼죠, 이제? 한 번 썼지 않나? 블랙블릿? 네, 콩 들어가죠? 네, 골프? 날라왔죠? 체력적으로 근데 지금 그마님이 더 앞서고 있어요. 뭔가, 잘하면 동수가 이 소닉 어설트. 어? 아직 남았어요. 실패 남았어야지. 블랙블릿, 아, 안 들어갔어요. 견제해주고 있죠?
견제 들어가면서, 어, 잡았어요? 잡았어요. 콩 들어갑니다. Reload, headshot, rumble shot, reload, 고포. 넘어졌어요. 럼블, 아, 피암. 아, 피암이란다. 다치. 어, 오래 걸려. 아무튼 동수 오빠 손 다 잡았어요, 일단은. 아, 지금, 아, 아깝게 됐네. 아깝게 됐어요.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, 네, 칭호도 있고, 일단은 뭐, 이길 수는 있었는데.
나 네 기분 알 것 같아. 나 지금 개 떨려. <laughs> 쿵쾅쿵쾅 하고 있어.
그치. 막 손, 손 막 떨리고, 막 되는 대로 안 돼.
아니, 나 아까, 나 아까 막판에 나 죽기 오 초 전에 콤보 넣고 있었잖아.
어, 어, 어,
실수해서 강세를 뜸들였어. <laughs> 대시를 한 번 따닥하고 멈췄다가 다시 따닥했어.
어, 알아, 봤어. 지금 뜸들여가지고. 마치 나도 브이탭 할 때 이제 상대방 뒤쪽으로 넘어갈 때 그런 느낌이었어. 손이 막 떨려. 갑자기 부들부들 갑자기 떨려.
아이고.
그쵸, 일단은, 네, 일단은 두 번째 판이죠. 여기서 그만님이 이기면 이기는 거고, 뭐 지면 지는 거고, 뭐 일단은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역전을 하고 동수오빠가 이긴다. 그러면 이기겠죠, 참. 네, 일단 동수오빠, 아, 손, 지형 때문에 안 됐어요. 이제 대체는 금마를 상대로 견제를 참 잘해야 되죠. 그렇죠. 어, 럼블 샷 들어갔어, 이거. Reload, headshot, 총질. 아, 강세 안 됐어요. 네, 계속해서 포탄 모아주고, 제시엑스로 손 잡습니다. 네, headshot, rumble shot 들어갔어요. Reload, 레그샷, 저건 뭔지 몰라요, 전. <laughs> 아무튼 간에. 럼블 샷으로, 어, 럼블, 저거 좋았어요. 럼블 샷을 피하는 거. 하지만 참 잡혔죠? 지금 그마님이 더 밀리고 있어요, 체력적으로. Cannonball 모아주면서 대시엑스. 아, 이거, 아, 이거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까워요, 이거. 일단 그마님 손 잡으셨어요. 발차기. 위로 올려요. 아, 저 기절만 아니었으면 도망칠 수 있었는데 아까워요. 확실히 금마가 댐질이 더 센 건지 모르겠는데, 확실히 좀 세긴 세요. 그래도, 동수 오빠도 막상 막하로 잘하고 블랙블릿. 안 들어갔어요. 상태 잡혔죠? 네, 또 기절 걸렸어요. 기폭할 만화도 없어요, 심지어. 큰일 났죠? 다츠, 슬래시.
여기서 선타를 잡힌다면 끝이라고 봐야 돼요, 거의. 뭐 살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조심해서 해야 돼요. 어, 선타 잡았어요. 아, 지영. 저거, 지영 정말 사람 여러 번 빡치게 만들겠네요, 저거 오늘. <laughs> 네, 일단 피해주면서 대시 X. 아, 이걸 자꾸 놓치게 되는데요, 이거. 기절. 자치 슬래시로 끝났네요. 네. 자, 그래서 이제 쭝경님, 쭝경님이 이상상 했네요.
아, 지금 팔 강에서 올라가시는 분들이 다 지금 올킬로 가고 있어요.
아, 어쩐지 저님 갑자기 급기수를 했다, 내가. 그래요. 이제 나야?
님이세요. 수고하세요.
아, 저, 님, 저 마마랑 떠야 된대요.
잘 가라, 닌겐. 떨어라. 어. 내가 흥분을 해서 이걸 꺼버렸어요. 다시 써야 돼요. 화나요. 어, 이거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제 기억력의 한계를 보여주죠. 아, 오늘은 뭐 평소처럼 또 그렇게 가네요. 뭔가 비슷한 패턴이었죠, 오늘도? 역시 접니다. 벗어날 수 없어요, 저 같은 사람은. 누구였지? 야, 나 이거 써야 돼.
아, 이, 이럴 리가 없었을 텐데. 아라이 씨부랄. 아, 새드 어디 갔어? 아, 개멘붕 왔어. 아, 잠깐만요. 그냥 보세요. 회복 좀 하고 있을 테니까.
어, 다 적었다. 어, 한 대. 자, 뭔진 몰라도 암주님이 이겼네요. 아, 마마구나. 마마 처음 보네요, 리그에서. 역시 사기성 캐릭터를 보, 사기성을 보여주면서 첫, 첫 번째 경기를 따옵니다. 자, 진행하다 보면은 뭐 근캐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 양해 알아서 하세요. 아, 심장 아파 지금. 아, 누구 오늘 기권하는 사람 없나요? 이긴 분들 중에, 사강전 분들 중에. 아, 졸라. 아, 그냥 첫 경기에서 일 패 줄걸. 원래 그 지는 건데. 개 떨었어. 덜덜이도 뭐 나처럼 호들갑 떨다 죽었겠지? 자, 일단 <laughs> 많이 때리고 있는 건 확실히 애실 쪽인데 얼마나 더 때려야지 반피가 되나요? 궁금하네요. 오. 지금, 지금 아, 암즈님 피 플러스, 아, 아니네요, 이제는. 자, 거의 퍼펙트 경기였는데요. 지금 맞았어요, 드디어. 자, 지금 살짝 핑 같기도 하고요, 애실. 자, 대시엑스. 뭐죠, 이거? 핑인가요, 진짜? 핑인가요? <laughs> 핑필. 아니, 이 사람.
아니, 이거 답이 없는데요? 자, 그냥 해요. 어차피 경기 다 잡아놓고서. 자, 아이씨. 일 회랑 삼 회 때는 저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왜 이러지 지금? 똥 싸던 사람한테 죽어서 그런가? 이건 지금 도망이 아니라 핑, 핑 때문에 이러는 거야, 핑 때문에 지금. 어차피 저렇, 저렇게 하기 전부터 다 땄더만 뭐. 렉 풀린 것 같은데요?
왜요? 왜요? 환경 노는데 씨발 불러서 뭐 하는 게 아저씨야? 어? 아나 씨.
뭐하란겨? 동시대야 뭐하란 건지만 얘기해봐.
해설.
해설하세요? 왜 나한테 이래? 에, 창피한다. 난 누가 누군지 몰라. 그것만 좀 말해줘, 누가 누군지.
그냥 디위랑 마마로 해.
예,
정말 간편한 방법이지 않니?
그러게. 육성하는 사람 던지는 나오게 하고 뭐하는 힘. 나 둘 다 참고로 스킬 모름. 둘 다.
그래?
응. 아름은 모르는 거 어떤?
말만 해.
씨발.
지금 내가 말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.
너 죽으면 안 되지 않음? 아, 너가 죽어야 하는구나.
내가 죽어야 되는 거지.
예, 선타 잡고요. 때립니다.
<laughs> 그래, 좋았어. 그거면 돼.
예, 팹니다.
그럼 좋았어.
다 먹였네요.
마음에 드는군.
예, 선타 샤워했는데 실패했네요. 눈 마마가요.
매우 <laughs> 좋은 해설이다.
예, 좋은 해설이죠. 예, 선타 계속 따이고 있네요. 예, 기폭합니다. 예, 음,
자, 지금은 핑도 안 걸리고 있어요. 지금은 아직.
예, 선타 해봤는데 또 놓쳤네요.
<laughs> 졸라.
어차피,
야, 니 지금 개저렴, 완전 저렴한 거 알아, 지금?
예, 저렴한 게 내 스타일이죠.
개저렴.
예, 만화 모으고 있고요. 한 번도 뭐 하는 게 안 보입니다. 보여줘봐, 좀.
자, 암즈님, 암즈님이랑 애실이랑 경기할 때마다 맨날 애실이가 만화 보는데 암즈님 가만히 있거든요?
뭐, 이기 타나요?
이러면 안 된다고 내가 몇 번 말해, 이거 지금.
예, 만화 모으면 자기만 불리하겠는데.
아, 또 핑이죠? 아니네요.
아우,
아니네요. 맞네요.
헌터 싸움 희한한데 헌터를 잡혔네요.
마마 체력이 적으니까 스킬 한 두 대 꼽으면 뒤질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에는. 이게 또 넘어지네요.
마마가 체력이 많은 건지 아니면 디비가 딜이, 딜이 약한 건지, 때려도 때려도 피가 안 나는.
체력이 적어. 디비가 크리가 안 뜨면 딜이 좀 약한 편이지, 내가 보기에도. 대신 마나 회수율이 높아서 스킬을 많이 쓸 수 있지. 팬텀 스티커 나왔네요.
이건 좀, 이건 좀 뭘 해야겠어, 이거. 야, 이거 몇 필이야?
어, 이거 삼 필입니다.
이게 삼 필이야?
예.
그럼 그냥 냅둬야겠다. <laughs> 마나 많이 먹네. 좀 괜찮네, 이거.
저거 이백, 이백인가 될걸? 얘 매지컬 메이크업 쓰네요.
자, 매지컬 매지컵.
이제 미친 되겠죠?
자, 스포트.
역시 안 죽어요. 죽을 줄 알아.
자, 공간에 공 맞아버렸어요. 자, 왜 매지컬 매지컵을 쓰면은 왜 피통이 안 보이죠?
이거 아까 형팔이랑 비슷한 거 아닙니까? 내가 어떻게 합니까?
포그한테 물어봐야겠다. 자, 이거 딸 수 있어요?
선타, 아이고, 어, 또 아까 형 또 씨피만 남았네요. 어, 피가 반 정도 남았네요.
오, 이거는 잘했는데.
어이구, 뭔가, 뭔가 싱크네요.
아, 하지만 펠포. 핑이에요.
아유, 난 이제 가도 돼?
그런 것 같아.
그래, 고마워.
수고했어. 그래요, 똥 잘 싸셨나요? 기필, 기필코 방송하고, 방송 다시 보기 채팅 캡처해가지고 전님한테 보여줄 거야. 분명 내가 안 된다고 했다고.